안녕하세요. UKS 방송의 문경주입니다. 제가 요즘 이순신에 대한 해부의 시리즈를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요. 이 방송을 하다 보니까 묘한 특징이 나타나는데, <clears throat> 어떤 방송 관련해서 항의가 많이 오더라고요. 이순신 장군을 이제 폄하했다, 이제 그런 항의인데, 그 중에 한 사람이 이제 충청남도 대전 사람이 하나 있고, 전라북도 사람이 하나 있고, 경상도가 단연 많아요. 경상도가 한 5사람 정도 되더라고요. <clears throat> 근데 사실은 내 페이스북에 들어오는 사람들이 경상도 분은 얼마 안 돼요. 몇 분 안 되고, 내가 왜냐면 그쪽 분들은 일부러 친구 승낙을 안 해요. 왜 그러냐면 그쪽 분들은 주로 이제 싸움을 하러 다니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시끄러워가지고 안 오고 이제 가까운 전라도 사람이 많은데, 전라도 분들은 이제 많이 있는데, 전라남도에서는 공식적으로 나한테 이제 항의한 분이 한 분도 없고, 전체 한 200명 정도 중에서 거의 한 100명 이상이 전라도 지역의 사람이고, 아마 경상도에 한 20, 30명 될 거고, 서울 어디 그 밖에 해가지고 한 <clears throat> 70명 정도? 그렇게 되는데, 유일하게 이제 전라북도에서 한 젊은 친구가 나한테 막 욕을 해가면서 이제 덤비고, 또, 충청도 대전 사람이 그렇게 이제 욕을 하고 덤비는데 다 젊은 사람들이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경상도에는 이제 늙은 사람도 들어있고, 근데 그 양반들이 이제 공통적인 게, 나한테 항의하는 게 공통적인 게 뭐냐면, 그럴 시간이 있으면 문재인이를 어떻게 끌어내리라든지, 아니면 또 무슨 북한을 가서 어떻게 종북 세력을 때려부시라든지 하여튼 그런 거더라고. 근데 내가 이제 그러면 또 그 답을 쓰죠. <clears throat> 그런 걸 왜 당신이 하지 나보고 라고 그러냐고. <laughs> 그거 왜 남을 시켜 자기가 하지. 그러면서 나보고 왜 할 일 없나 이제 이순신 장군을 자꾸 들먹이냐 이제 그런 얘기인데, 그래서 이순신 장군을 이렇게 좋아하는 분포를 보면 젊은 사람들이 이제 이순신 장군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나이 먹은 사람들은 이제 이순신 장군이 좋고 나쁘고 이런 얘기가 아니고, 그따위 짓 하지 말고 종북 세력하고 친일파들을 가서 때려잡으라고 이런 얘기를 하고 그러더라고요. 근데 <clears throat> 제가 이제 이순신 장군 얘기를 하는 것은 내가 이제 좀 핀트가 잘못 맞은 것 같아요. 왜냐면 나이 먹은 사람들이 오히려 이순신 장군의 왜곡된 사상을 박정희의 유도에 의해서 이제 많이 받아들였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, 나이 먹은 사람들은 이제 그것을 표현 안 하는 것도 있겠죠. 그런데 이제 그 혈기왕성은 이제 젊은 친구들이 오히려 반론을 하고, 나이 먹은 사람들은 <clears throat> 그렇게 원색적인 비난을 하든지 반론을 안 하더라고요. 근데 제가 이제 이순신 장군을 왜 <clears throat> 그렇게 해석하냐면요. 이 우리나라 이 소설가들이 너무 했어요. 왜냐하면 이순신 장군의 그 제목이 이제 뭐냐면 선조가 이순신 장군을 그 사형시키려고 했던 제목이 뭐냐면 그 임금을 업신여긴 죄, 그리고 종적불토, 뭐 그 적을 쫓아와서 섬멸하지 않은 죄, 또 그 함인어죄, 그 남을 모함한 죄, 그리고 탈인지공, 남이 공을 가로챈 죄, 뭐 이런 거거든요. 근데 그 제목에요, 하나도 뭐 잘못된 게 없어요. 그 제목이 100% 다 맞는 거예요. 그 뭐 이순신 장군이 그 사실이잖아요. 임금을 업신여기고 뭐 임금이 명령에도 이제 안 들었고 그러잖아요. 그거 사실이 사실이고, 함인어제는 이거 뭐야 원균의 그 아들 19살 먹은 아들이 진짜로 전공을 세웠는데 그것을 이제 그 뭐야 <clears throat> 함인어제가 이렇게 탈인지공이요. 진짜로 공을 세웠는데 그 함인어제 공을 안 세웠다고 이제 모함헌제. 그리고 탈인지공은 원균이 이제 <clears throat> 옥포해전에서 선봉에 섰는데 원균의 부하들은 공을 하나도 안 주고 이순신 부하들만 뒤에 따라간 사람만 이제 공을 준 게 이제 그 탈인지공. 또 <clears throat> 부산에 일본 그 군수기지창에 그 불질른 사건이 이제 다른 항일 단체에서 했는데 이순신이 지가 제 부하가 했다고 이제 거짓말을 한 거, 그거 이제 탈인지공 남의 공을 이제 가로챘잖아요. 그래서 그런 게 뭐 하나도 거기는 무슨 누구의 모략에 의해서 그랬다든가 그 죄가 뭐 그러다는 거 없고 이순신이 다 인정을 한 거예요. <clears throat> 추국 조서에서. 근데 그것을 이제 이순신을 충신이라고 믿는 사람들은 그것은 그 소설가들이 다 잘 인용도 안 해요. 왜냐하면 이순신을 무조건 충신이라고 막 영웅이라고 축혀주다가 그 재상이 사기양인가 되는데 선조한테 이제 불려와서 사형 선고 받았던 세상이. 근데 그걸 얘기하면 그게 이제 그 탄로나잖아요. 그 이순신이 그렇게 좋은 사람이라고 하는데 그렇게 나쁜 점이 결정적으로 그 선조 실록에 이제 기록돼 있는 그 문서란 말이에요. 그건 누가 개인이 올린 것도 아니고 그건 엄연히 그 기소돼가지고 이순신 장군이 이제 조정에 가서 <clears throat> 그 조사를 받아서 자기가 다 시인을 한 거란 말이에요. 시인해서 이제 사형까지 언도됐는데 그것은 이제 그 정타하고 뭐 이원익들이 이제 단언을 해가지고 이제 이제 백의 정권으로 바꿨는데 그것도 제 생각에는 그것도 그 사람들이 다 유성룡 편이잖아요. 그러니까 유성룡이 직접 나서긴 곤란하고 그러니까 좀 나서달라고 했든지 하여튼 나서달라고 할 것 같은 이심전심으로 느낌을 받아가지고 그렇게 탄원을 했는지는 모르는데 그 선조는요, 그렇게 아주 악독한 독재를 안 했어요. 선조 치세에는 그 상당한 문인들이 거기 참여했고, 거의 그 아주 합리적인 정권이었어요. 다시 얘기하면. 그래서 지금 선조를 그렇게 이제 욕하는 이유가, 예를 들어서 여러분 생각해 봅시다. 우리나라에 지금 박정희, 전두환 그 얼마나 악랄한 정권입니까? 근데 그 사람들은 욕 안 하잖아요. 별로 욕 안 하는데 문재인 보고 지금 독재라고 막 그렇게 아주 그 무슨 댄스를 추잖아요. 지랄 댄스를 추잖아요. 근데 그 사람들에 비해서 문재인이가 독재입니까? 그런데 상대적으로 우리들은요, 뭐 어떤 민족이냐면 강자한테는 한없이 약하고 약자한테는 한없이 강한 거예요. 그러니까 선조를 그렇게 모아모으고 막 그러는 게 선조가 이제 그 다른 역대 그 왕권에 비해서는 굉장히 선정을 베풀었어요. 그 사람 사람 함부로 안 죽이고 굉장히 아주 문민 통치를 했어요. 그래서 선조가 이제 도망간 걸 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공격을 하는데, 아니 당신이 임금이면 일본이 그렇게 강한 군대를 가지고 우리 그 조선 군대가 그냥 그 앞에서 아주 맥을 못 추는데 그럼 그 궁궐에 가만히 앉았다가 일본 사람 칼 맞아 죽겠습니까? 도망가는 것은 우리가 국력이 약해서 도망가는 건 어쩔 수 없이 당연한 거죠. 그걸 가지고 그렇게 모함을 하면 안 되죠. 그래서 선조가 도망간 건지 어쩔 수 없다는 얘기고, 또 지금 그 소설가들이 아주 굉장히 그 악랄하게 <clears throat> 묘사하는데 소설도 그렇고 특히 그 영화, 무슨 뭐 명량이니 그 영화에서요, 이순신이라는 배역 배우가 뭐 김명민인가 그렇죠? 그 사람을 갖다 놓고 막 뭐 어디다 매달아 놓고 피투성이가 되도록 때리고 무슨 주리를 틀어가지고 온몸이 피투성이가 되고, 그러고 소설가들은 이순신이 그렇게 고문을 받고도 뭐 충성을 다했느니 어쩌니 그러는데, 이순신 고문 안 받았어요. 고문 받았다는 그 증거가 하나도 없어요. 그리고 고문을 할 필요가 없어요. 그리고 선조가 그렇게 악나는 사람도 아니기 때문에 그런 고문 정치를 한 사람도 아니고, 이순신은 왜 고문할 필요가 없냐면 이순신이 무슨 역모죄로 <clears throat> 걸렸다면 역모의 그 이제 그 주모자들이 여럿 있을 거 아닙니까? 그것들을 부르라고 고문을 하죠. 근데 그 조정에서 모르는 사람도 있을지 모르니까 부른 말, 그 물을 때까지 고문하다 죽으면 그 끝나는 거지 않습니까? 근데 이순신은 그 죄가 간단 명료해요. 네 가지가 아주 다 명확한 거고, 이순신이 그걸 물어보면 아니요 할 게 하나도 없어요. 예, 맞습니다. 예, 맞습니다. 근데 왜 고문을 해요, 거기다? 그러니까 그 굳이 고문을 받았다 그러면 예, 이 뻔뻔한 새끼하고 누가 그 귀싸대기는 몇 대 때렸는지 그건 모르겠어요. 그러나 그 사람은 그렇게 피를 흘리고 그렇게 고문한 사실이 없고, 그 작가들 중에서도 굉장히 그 합리적인 사고 방식을 가지는 작가들은 고문하지 않았다는 걸 다 인정해요. 다 인정하는데 그 고문했다는 건 누가 이제 주로 하냐면 몇몇 작가가 그렇게 고문했다는 거짓말을 쓰고, 또 이 이순신에 대한 어떤 그 소위 그 이순신 빠라고 할까? 그 맹목적으로 이순신 충성, 이순신 영웅 뭐 하고 따라다니는 그 사람들이죠. 그 사람들이 그렇게 크게 고문받았다고 지들이 꾸며대는 거예요. 그러니까 생각해 보세요. 그 이순신을 내가 이렇게 하면 막 이순신 비하하고 뭐 이순신 폄하한다고 막 시비를 하는데, 선조는 그럼 그 사람이 고문하지도 않았는데 그렇게 피투성이 되는 그런 징그러운 장면을 영화에 담아가지고 전 국민한테 떠벌리고 막 그 연속극에서 나오고 전 국민이 시청자가 얼마인지는 모르지만 하여튼 뭐 100만, 200만이 봤잖아요. 그렇게 펴마했잖아요. 그 선조가 그렇게 고문 당하지도 않았는데 그렇게 고문했다고 가짜로 거기다가 빨간 물감 들여서 그렇게 피 흘린 걸로 해가지고 그게 폄하지. 그게 폄하고 그게 그 악랄한 선조대왕의 선조 임금에 대한 그 모해지. 어째 내가 이순신의 그 사실을 지금 파헤치는 게 모해입니까? 그러니까 우리 국민들이 그 이제 상당 부분 똑똑한 사람들은 안 그러죠. 근데 이 무식한 사람들이 그 문제거든요. 이 무식한 사람들이 무슨 논리도 없어요. 그 사람들은 막 욕만 하고 그러죠. 근데 그 사람들이 생각할 땐 그 영화 보고 진짜 저렇게 고문을 당했을까요? 그런 생각을 가지는 거죠. 그러니까 이 국민이 이렇게 왜곡된 사상을 <clears throat> 단 한 사람이라도 바로 잡아야 되겠다 하는 게 제 생각이고, 그래서 내가 딴 사람들이 막 눈총을 줌에도 불구하고 내가 이 방송을 하는 이유죠. 근데 그 이순신은 상당히 잘못된 사상을 가지고 있었고, 그 실제로 이제 거의 도망다니고 뭐 그런 모함도 하고 그랬는데, 원균이 또 모함했다고 하는 얘기도 굉장히 많이 있죠. 근데 그게 뭐 모함했는지 안 했는지 나 원균에 대해서 많은 자료가 있지도 않고 지금 원균에 대해서는 거의 자료가 없어요. 그래서 그거는 그 모함하고 하는 거는 뭐 없어요. 조정이 뭐 선조실록에 나와 있는 것도 아무것도 그냥 사람들이 꾸며낸 이야기야. 다시 얘기하면 원균이 무슨 모함했다는 어떤 근거가 하나도 없어요. 그러나 이순신이 원균을 모함했다고 하는 건 엄연히 그 수정실록이나 선조실록에 나와 있는 그 사료에 의해서 내가 얘기를 하는 것이지, 그 풍문에 의해서 누가 지나가는 사람이 그 사람 모함했어 하면 그거 가지고 그 모함했다고 하는 그런 거는 그거는 그야말로 그거는 그 유언비어죠. 그러니까 이 우리 국민들이 저는 그 항상 얘기하는데 죄송한 얘기지만 한글을 읽는다고 그래서 그게 글을 아는 게 아니고 그 글을 읽고 거기서 진실을 가려내야죠. 어떤 건 옳고 어떤 건 그랬다. 그러니까 받아들일 건 안 받아들이고 안 받아들일 건 안 받아들여야 되는데 이순신에 관한 책을 내가 여러 번 읽어봤는데요. 그거 아주 엉터리예요. 그 책이. 왜 엉터리냐면 그 지금 내가 얘기하는 내용들이 다 나와요. 거기 내가 뭐 새로 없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그 이순신을 칭찬하는 내용이 다 나온다고. 근데 이 얘기를 다 나열해 놓고 끝에 가서 이순신은 영웅이다. 그러니까 앞뒤가 전혀 안 맞아. 그 읽어보면. 그리고 이순신은 뭐 아주 충신이고 뭐 영웅이다. 그 이순신이 그런 사람이었는데 그게 뭐 잘못됐다든지 이걸 해석을 해명을 하고 충신이라고 하면 내가 이해를 해. 근데 그 이순신이 잘못된 것도 다 같이 나열을 해. 나열을 해놓고 이순신이 충신이래. 그러니 그런 엉터리가 어디 있어요. 그러니까 이거는 완전히 박정희가 작정하고 세뇌시킨 어떤 국민교육의 오도다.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해결하지 않으면요, 우리 민족 속에서 진실된 그 사상이 나올 수가 없어요. 내가 아까 모두에서 말씀드렸지만 그 경상도 사람들이 북한 때려잡고 뭐 빨갱이 좌익 사상 때려잡을 생각이 나지 왜 이순신 들먹이냐고 자꾸 시비하는데, 그 때려잡는 그런 사상이 그게 어디서 나오냐면 이순신을 바탕으로 하는 그 역사 왜곡에서 나온 거거든요. 그 북한도 물론 때려잡을 면도 있죠. 있는데 그거는 어느 한쪽만 그 사람들이 그 세뇌당해가지고 거짓말하고 그렇게 나쁜 짓 하는 거는 이순신이거나 북한이거나 똑같잖아요. 그러니까 이순신이 하는 건 괜찮고 북한이 하는 건 안 되는 거. 그게 바로 그 오도된 그 사상이죠. 그래서 이것을 바로 잡아야 되겠다 해가지고 이제 제가 이 얘기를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